이태원 회전 기습 숭배 뭐냐? 시그민씨, 오늘은 양이 적군요. 하지만 맛은 더 좋아졌군요. 승진을 위해서라면 더욱더 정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신규 날개 어울릴 만한 캐릭터한테 적용시켜봄. 요즘 덴가는 대부분 피해자임. 삼 점 삼 라이덴 바이럴 삼돌, 예초, 설거지, 퐁퐁남. 레알 세지도 않음. 십 년 갱 명함에서 멈추고 야에 삼돌 전무 줬어야. 어. 부사. 네임, 못. 여느 때와 같이 느리의 표성 유무를 맞춰주기 위해 다잉 모드로 레진을 높이던 중, 음, 내가 일본어를 잘 몰라서 채팅으로 뭐라는지 모르겠네. 음, 구글 이미지 번역 돌려볼까? 못. 갈? 아니, 그야. 성유물 한창 캐는 중이고 지금 약할 수도 있지. 지는 뭐 얼마나 세다고. 친추 걸어서 한마디 정도는 해줘야 성이 풀리겠다. 음, 모랩 육십이면 어느 정도 세긴 세겠네. 괜히 친추 걸어서 한마디 했다가 역관광 당할 수도 있겠네. 그냥 똥 밟았다고 생각할까? 근데 잠깐, 닉네임이 우사다 페코라라고 뭔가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검색해볼까?
못 호두프사의 버튜버 닉네임이라고. 아하하, 에이몬의 느비가 약한 게 잘못이지. 마저 레진 녹이러 가볼까? 동생 게임에서 요이미야 고로시 하잖아. 씨이발. 댄댐이 누나는 국민이 처맞고 있는데 왜 가만히 있는 거야? 아니 씨발 얼굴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냐? 어렵냐고 이 호모 씨발년아. 라이덴 인겜 모델링은 얘부터 이겨야지. 예쁘다고 가져오는 짤은 전부 팬아트. 인겜 짤은 거의 다 옆모습 오억 갓도사기 오억 모르. 유출 때 괜히 와꾸로 까인 게 아님. 백날 첫날 라이덴 까도 변하지 않는 사실. 너네가 라이덴보다 좋다고 쳐빠는 그 캐릭터들이 처입는 옷, 스토리와 전설 임무, 들고 있는 무기, 밟고 있는 땅, 목소리를 내게 해준 성우 더빙까지 다 댄더니가 벌어다 준 돈으로 만든 거고, 지금만 봐도 라이덴은 출시 이 년이 지나도 항상 떡밥의 중심인데 너네가 빠는 캐릭터들 이 년 지나면 그냥 잊혀져. 아무도 얘기 안 해, 꺼내지도 않아. 라이덴으로 태어난 캐릭들 빨면서 라이덴을 까는 게 한심하지 않냐? 덴가들 그마저도 빠는 캐릭들은 두창버스가 매출급해서 내놓은 느비예트, 씹덕겜하면서 늪 빨면서 라이덴일까? 도창캐 빨면서 겜 정상에 올려놓은 캐릭 욕하는 게 게임에 기생하는 거지 명함충이지. 원신만 방송 공지 안 뜨는 거 보니 새삼 라이덴 쇼군님이 대단하게 느껴지네. 감사합니다. 영원한 고트. 방송 공지로 왜 불타는지 정리. 일. 갑자기 방송 미루고 자세한 건 후속 공지 확인하라고 했지만 사 일째 후속 공지가 없음. 이. 하지만 봉스는 방금 방송한다고 공지 올라왔음. 봉스랑 원신 유저 차별 좆같다고 불만 터짐. 삼. 후속 공지는 안 올리면서 돈 되는 패키지 팔 일 공지만 올림. 원신 신규 캐릭터 플레이 류웨이 에미를 잃은 찬탈자 공방 언제 나오냐고.